식물 중에서도 질병의 치료에 사용되는 것들을 두고 우리는 약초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는 독성을 가지고 있거나 여러 가지 부작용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약초를 사용하는 방법에 관해서는 전문적인 지식을 필수적으로 갖춰야 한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마법 세계에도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 약초들이 존재하는데요. 소름 끼치는 비명을 질러대는 뿌리 식물에서부터 먹으면 물속을 자유롭게 헤엄칠 수 있는 해초까지 마법 세계의 약초는 머글 세상에서 사용되는 것들보다 비교적 특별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호그와트에서도 약초학 수업을 진행하고 있을 정도로 마법사들에게 있어서 약초에 관련된 지식들은 필수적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다루고 있는 약초에 관련된 몇 가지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영국의 마법사들이 이용하는 거리 다이애건 앨리에는 마법과 관련된 다양한 상점들이 존재합니다. 물론 지팡이나 빗자루, 간식 상점 같은 것도 인기가 있겠지만 어른들이 주로 이용하는 곳은 마법약과 관련된 재료를 취급하는 약초 상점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표되는 곳은 멀페퍼 씨의 약재상입니다. 롤링 작가는 실존하는 식물학자인 니콜라스 컬페퍼라는 인물에게서 모티브를 얻어 이 상점의 이름을 만들어낸 것이라고 하는데요. 니콜라스 컬페퍼는 식물학뿐만 아니라 영국의 의학 전반에 있어서도 혁명을 일으킨 영웅적인 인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니콜라스 컬페퍼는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 영국의 명문학교라고 알려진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공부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성직자 집안이었지만 본인은 천문학이나 점성술 그리고 의학에 관심이 많아 해당 분야에 대한 연구를 이어나갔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자신의 할머니를 통해 어린 시절부터 약으로 사용되는 식물과 다양한 허브에 대한 지식들을 접하게 되면서 니콜라스 컬페퍼는 도감의 형태로 식물의 효능을 정리하기 시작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영국 의학계는 의사협회를 중심으로 의학과 관련된 지식들을 독점하면서 소수의 특권층을 통해서만 치료가 이뤄졌기 때문에 의사들은 터무니없이 비싼 치료비를 청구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치료법이 기록되어 있는 책조차 일반인들이 읽기 어렵게 라틴어로만 기록해 두었기 때문에 평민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싼 치료비를 내면서 의사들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이런 상황에 부당함을 느꼈던 니콜라스 컬페퍼는 라틴어로 쓰여진 의학 서적을 영어로 번역해서 일반인들에게 공개해버린 것으로 유명한데요. 게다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식물도감을 정리하면서 의사들끼리 사용하던 전통적인 방법뿐만 아니라 민간에서 전해지는 효율적인 치료 방법도 동시에 연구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의학의 발전에 있어서도 많은 영향을 미친 인물이라는 것이죠.
니콜라스 컬페퍼가 마법 세계와 연관성이 생긴 것은 실제로 벌어진 사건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니콜라스 컬페퍼는 의학 지식이 누군가에 의해 상업적으로 독점되는 것이 아니라 공공을 위한 이익을 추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의사들이 챙기는 막대한 수수료를 경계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더욱 싸고 효율적으로 질병을 치료할 방법을 모색하기도 했었죠. 이때부터 니콜라스 컬페퍼는 의사협회를 포함한 특권층들에게 집중적인 견제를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유럽 일대에서는 마녀 사냥이 이루어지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이는 종교적으로 악마를 숭배하는 사람들을 처단한다 라는 명목을 가지고 시작되었지만 일부 정치적으로 누군가를 음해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경우도 종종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니콜라스 컬페퍼는 실제로 약재들을 가마솥에서 끓이는 일이 많았을 것이고 약재들의 성장과 효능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점성술 또는 천문학적인 요소를 첨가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를 문제 삼아 1642년 니콜라스 컬페퍼에게 진료받던 어떤 환자가 그를 마법사로 고발했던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 그 배후에는 의사협회가 있을 것이라고 추정되고 있었죠. 다행스러운 것은 당시 재판을 맡았던 배심원들에 의해 무죄를 판결받으면서 처형당하는 일은 없었다는 것인데요. 이런 시련을 겪은 뒤에도 니콜라스 컬페퍼는 영국에서 벌어진 남북전쟁에 의사로 참전하면서 부상자들을 치료하는 역할을 수행하기도 하고 1650년대에 와서는 컬페퍼의 식물도감 초판을 정식으로 출판하기도 했었지만 전쟁 때 얻은 부상과 기존에 앓고 있던 기관지 질환 그리고 결핵으로 인해 1654년 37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다고 전해집니다. 니콜라스 컬페퍼는 점성술이나 천문학을 치료 과정에 적용시켰다는 점을 이유로 일부 사람들에게는 돌팔이처럼 여겨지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지만 그가 남긴 의학 서적과 식물도감으로 인해 가난한 사람들도 치료받을 수 있는 권리를 제공받았다는 점에서 현재 영국 사람들에게는 존경받는 인물로 여겨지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컬페퍼의 식물도감은 400년가량이 지난 지금까지도 출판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롤링 작가에게 있어서도 컬페퍼의 식물도감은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롤링 작가는 이 책을 두 권이나 가지고 있다고 하고 해리포터 시리즈에 등장하는 식물 중에서는 이 책에 나오는 이름과 효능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것도 꽤 많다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시리즈 전체적으로 본다면 멀페퍼라는 인물이나 이 상점이 중점적으로 다뤄진 적은 없었지만 롤링 작가는 영국인으로서 컬페퍼에 대한 존경심을 일부 담아 다이애건 앨리에 멀페퍼 씨의 약재 상점을 배치한 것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호그와트에서 진행되는 약초학 수업은 실습 위주의 수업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해리의 시점에서 이를 담당하던 교수는 후플푸프의 사감인 포모나 스프라우트 교수입니다. 우리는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에서 등장했던 맨드레이크 수업을 통해 스프라우트 교수의 모습을 떠올릴 것 같은데요. 하지만 롤링 작가에게 있어서 스프라우트 교수는 더욱 의미가 있는 캐릭터라고 합니다. 소설을 집필하는 과정에서 롤링 작가는 원고에 첨부될 여러 가지 스케치를 직접 그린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스프라우트 교수의 스케치를 그리던 순간은 날짜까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스케치는 스프라우트 교수와 그 주변의 마법 식물들이 둘러싸여 있는 것이 특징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는 영화 불사조 기사단에서 네빌이 품에 안고 있던 민뷸러스 민블토니아나 마법사의 돌에서 해리와 친구들을 꽁꽁 묶었던 악마의 덫 같은 넝쿨 식물이 그려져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롤링 작가에게 있어서 이 스케치가 가지는 의미는 1990년 12월 30일이라는 날짜에 있다고 하는데요. 이날은 친구의 집에서 반년 정도 해리포터를 쓰고 있을 시기였다고 하는데, 롤링 작가는 늦은 밤 그날따라 잠이 잘 오지 않아서 영화를 보면서 스프라우트 교수의 스케치를 그리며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전화를 한 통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 전화는 전날 밤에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부고 소식을 전하는 전화였죠. 해리포터 시리즈에는 롤링 작가의 삶과 경험이 상당 부분 반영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롤링 작가는 스프라우트 교수를 호그와트에서 기숙사를 관리하는 4명의 사감 중에 가장 포근하고 다정한 인물이라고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어머니 같은 존재라고도 부를 수 있겠죠. 아마 롤링 작가에게 있어 스프라우트 교수는 어머니의 마지막 기억과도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성격, 이런 성향으로 그려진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약초학은 식물의 성장이나 효능을 연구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치유와 회복을 목적으로 하는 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호그와트에서 이를 가르치는 포모나 스프라우트 교수에게는 롤링 작가가 떠올린 어머니의 이미지가 일부 투영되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롤링 작가는 이런 말을 한 적도 있는데요. 해리포터를 쓰는 동안 어머니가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아마 지금의 내용과는 완전히 다른 작품이 탄생했을지도 모른다 라고 말이죠. 해리포터 시리즈는 주로 상실이나 결핍을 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시리즈에 등장하는 많은 캐릭터들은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린 슬픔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롤링 작가 역시 해리포터 시리즈를 쓰던 시기에 가족을 잃은 슬픔을 겪기도 했고, 해리포터를 집필하던 시기를 두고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이었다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해리포터라는 작품 전반을 본다면 시리즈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들이 슬픔을 딛고 성장하는 과정들은 독자들에게뿐만 아니라 작가 스스로에게도 앞으로의 삶에 있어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욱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따봉!